어이구, 차 박았다. 생각해보니까 내 쪽으로 밀었으면 와씨 내 박았겠는데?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머리가 그냥 뽑았습니다. <laughs> 나도 어색합니다. 예. 다들 어색하시죠? 예, 저도 많이 어색하니까, 예, 이해를 부탁드리고, 우선 네, 오늘부터는 제대로 사고 쳐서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예, 저번 주는 그냥 여행 연습이었고, 이번 주부터 진짜 시작이라서, 예, 거지 이제 전투 대리로 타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러면 주면 대기 안 타고 맞다 싶으면 바로 빠르게 빠르게 이동해서, 예, 죽는 시간 없이, 예, 타도록 하겠습니다. 양산시 다방동 처음 들어보는데? 다방동은 처음 들어봅니다. 그래서 우선 첫 콜로, 예, 강계에서, 예, 상남동 오는 거, 아저씨 나오면 안 돼. <laughs> 예, 우선 이거 타고, 지금 상남동 왔고, 예, 이제부터 시작인데, 뭐 장유 유라? 2만 포인트 주면, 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 정도면, 네, 가줘야지. 아, 양산시 다방동. 아, 어딘지 모르겠다. 자, up 시켜주세요. 웬만하면, 네, 이동하겠습니다. 맞춤 그렇게 안 기다립니다. 단가 맞다. 뭐, 양산? 아, 양산이래, 씨. 아, 나름 갈만했다. 나름. 35,000원이면 나름 갈만했어. 아, 갈 걸 잘못했나? 이제 또 고르고 있다. 안 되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이제 진짜 안 고르고. 아, 근데 머릿속에 생각이 없으니까. 신항? 그럼 뭐 몇 분 딱 이렇게 딱 떠올라야 하는데, 맨날 맞춤 버릇이 있어서 그런 생각도 안 들고, 우선 대기하면서 콜을 두 번째 콜, 적당한 거 잡고 아무거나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은 뭐 볼 필요도 없이 많고, 그럼 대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럼 좀 이따가 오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9시 10분. 큰 거 큰 거 기다리다가 오랜만에, 네, 올라갑니다. 상남에서 진주 충무공동, 1시간짜리입니다. 1시간짜리에 58,000원.
오케이, 거기까지.
근데 이거 보너스는 4,000원 그대로 다 들어오죠. 100원 정도 빠집니다. 잘 꼽힌 것 같아서, 네, 이거 타고 우선, 네, 진주를 한번 올라가 보죠. 오랜만에 또 진주 올라가서 큰 거 제대로 된 거, 창원보다 부산으로 한번 10만원짜리 한번 찍고 내려오는 게 베스트일 것 같은데, 우선 네, 진주로 한번 가봅시다.
지랄하고 자빠졌.
좀 이따가 진주에서 오자.
네, 들어가세요. 네. 자, 도착했습니다. 와, 따. 오랜만에 자글 뛰니까 힘들다. 10시 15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 충무동 공동 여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좌동으로 갈지, 안 그러면 하대동으로 가서 뭐 초전동 이 정도까지 거리를 한번 펼쳐서 쪼아 볼지 고민 중인데, 우선 지금 마음은 네, 가좌동으로 네, 갈 것 같습니다. 아우, 허리 아파. 씨. 와, 뒤죽겠네. 자자자, 충무공동에는 그나마 기사님들은 네, 적당히 계실 것 같아요. 없다. <laughs> 없다, 없다, 없다. 예, 우선 네, 가좌로 예, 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딱 5만원짜리네요. 예, 포인트까지 합치면. 허리 아파, 씨. 하, 뒤다. 네, 이동합시다, 이동합시다. 예, 가좌로 가서 예, 콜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죠.
완전히 나가린데.
네, 왔습니다. 1시간 죽었어요, 1시간. 야, 1시간 제대로 죽었다. 진주는 네, 사랑이죠. 예, 살아나갑니다. 네, 우선 현동이라도 <laughs> 내려갑시다. <laughs> 그거라도 잡고 가야겠다. 아씨. 우선 네, 살아가는 걸로 만족을 하고, 현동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정당가죠. 저는 사실 내서 쪽을 바랬는데, 여기 아니구나. 내서 쪽을 바랬는데, 현동이라도 만족하고 내려갑니다. 역시 김해 부산은 안 뜨네. 갑시다, 갑시다.
번 국도를 안내합니다.
네, 출발해 볼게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렇죠. 네. 네, 11시 57분에 도착했습니다. 어머, <laughs> 나 왜 이럴까. 자면 또 죽을 것 같아요. 네, 뭐 기대 안 하고 바로 네, 월영동으로 나갑니다. 월영동으로. 야, 콜 하나도 안 떴어. 네, 월영동으로 나가보자. 그래갖고 씨, 오늘 뭐 새벽 2, 3시까지 하겠나. 그래도 힘내서 달려보자. 우선 월영동으로 나가서 뭘 하나 마시고 재충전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나가보자. 어우, 피곤해. 와, 국도로 오니까 미쳐버리겠다. 와, 1시간 20분 주고 드디어 왔습니다. 와, 딱 축구 끝나니까, 예, 콜이 이제 살 올라와요. 복귀콜 아까 잡을 건데 1시간 전에 무동 2만 포인트 있었는데, 좀 덜 탈 거라고 안 잡았더니 1시간, 와, 거진 20분 죽, 1시간 20분 죽었다. 우선, 네, 바로 옆에 가는 거, 예, 갑시다, 갑시다. 그냥 팔룡동 아티움시티 가던 거.
이거 타고 팔룡동으로 가서 명곡에서 복귀고 자꾸 집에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가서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자. 갑시다, 빨리 갑시다. 저는 딱 지금 딱 끝나고, 아, 전혀 축구 보고 나오셨구나 싶었어요. <laughs> 예. 네, 킥보드 좀 드릴게요. 자, 왔습니다. 야, 떠 있는데 잡아야 돼 말아야 돼. 빠졌네. <laughs> 고민하면 안 돼. 시간이 시간인지라 1시 28분. 시간이 시간인지라 고민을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무동이었으면 제가 잡았어. 바로 집에 들어가면 2시 정도 되는데, 아, 갑시다 갑시다. 우선은 명곡에서 있다가 자꾸 싸야겠다. 이제 자꾸 쌉시다, 자꾸 쌉시다. 어우, 씨, 폴 다 끝났나 봐요. 축구한 거. 우선 내 명곡으로 가서 내 콜을 한번 기다려 보자. 2시까지만 집에 갑시다. 자, 왔습니다. 아우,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1시 39분이고, 예, 집에 갑시다. 네. 중앙동까지 열심히 달려가야 돼. 4km. 4km, 4km. 3.8km. 어디? 아우, 시끄러. 네, 무동, 네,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중학생 딸내미들이 담배 피고 지나가고라네. 자자, 집에 도착하면 2시 조금 넘을 것 같고, 내일 오전에는 출근을 안 할 거라서 지금 시까지 한 겁니다. 안 그랬으면 진작에 집에 들어갔어요. <laughs> 진짜. 아, 딴데 와, 진짜 콜 없다. 이게 뭐 버티겠습니까 이거. 아, 진짜. 우선 네, 이걸로 내 마무리 짓고, 내일 오전에는 쉬고 오후에 출근해서 영상 편집하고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어이구, 차 박았다. 저 술 먹었나봐. 때려 박았겠어. 끼 하면서 때려 박았겠다. <laughs> 나 참. 100% 100% 정차되어 있는 차 박았겠어요. 우선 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들어갈게요. 피곤합니다. 생각해 보니까 주차가 없고 내 쪽으로 밀었으면 와, 씨, 내 박았겠는데. 네, 괄호로 가겠습니다.